오늘 수요, 수요 기도회로 함께 하신 여러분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삼십팔 장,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수요 기도회에 로마서의 칠 장의 말씀을 나누고 중보기도하고자 하오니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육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자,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을 하는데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절에 말하기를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가 된다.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로 있을 때, 남편이 살아있을 때에는 아내가 그 남편의 법에 어, 매여 있게 되는 거죠. 영향력 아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나 만일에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고 하지만 남편이 죽으면, 죽고 난 다음에 어, 죽으면 법에서 자유롭게 되기 때문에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않는 거죠. 어, 그런데 이 말씀이 어, 이 말씀을 한 이유는 여기 남편이라는 단어를 어, 육체라고 기록을 하면은 어, 이 로마서에 바울이 성령을, 성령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 육체로 바꾸면 육체가 있는 사람은 육체가 생전에는, 육체가 있을 때에는, 살아있을 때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율법은 육체가 살아있는 사람에게 그 육체에게 죄가 무엇이며 어떤 게 선한 것인가를 알게 하는 법이 율법이기 때문에 육체가 살아있을 때에는 이 율법에 매인 바가 되는 거죠. 마치 남편이 있을 때 아내가 남편의 법에 매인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의 법이 있기 때문에 다른 남자에 가게 되면 남편의 법이 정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육체가 있는 동안에 율법이 있으면 율법에 매인 바가 된다는데 사실은 율법은 선한 것입니다. 선한 율법이 어떻게 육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느냐 하면은 오 절입니다. 어, 그거를, 아, 예, 오 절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러합니다. 우리가 지금 육신에, 지금은 저희가 거듭나 있습니다만 거듭나지 않고 육신에 속했을 때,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고 있을 때, 육신에 있을 때, 그러니까 성령으로 우리의 영이 거듭나서 영으로 사는 새로운 피조물이 아닐 때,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한다는 거예요. 우리 육체가 생활, 우리가 생활하다가 보면은 뭔가인가 자기에게 두려움과 아, 이게 뭐가 잘못됐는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생각이 들 때 즉각적으로 마귀와 율법은 하나가 되어서 원래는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서 아, 내가 이 죄의 악에 이르렀구나 라고 하면 되는데, 내가 이 율법을 읽으면서 어허, 내가 이 악이나 이 죄를 내가 범했구나 라고 깨닫는 순간 마귀는 우리에게 그 율법을 더불어서 우리에게 정죄하게 됩니다.
정죄를 하게 되니까 더 이상 어떻게 그 법을 이겨낼 수가 없기 때문에 법의 정죄를 받아서 사망하게 되고 그 사망의 두려움 때문에 종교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 죄를 이겨낼 수 있는 항체가 없기 때문에 이 죄를 어떻게 하면 이 죄책감, 이 죄의식, 이 불안감, 이 두려움을 어떻게 이겨낼까? 아, 그러면 금식하는 종교라든지 아니면 뭘 학대를 한다든지 자기가 뭐 다른 선한 행위를 한다든지 무엇을 통해서라도 이런 죄의식과 죄책감을 드러내려고, 들, 덜어내려고 하는 애를 쓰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이미 이런 쳇바퀴에 빠진 것입니다. 그런데 사 절에 뭐라고 비록 이게 복음입니다. 그런데 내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데 동그라미를 치시고 이 그리스도의 몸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스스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고 몸으로 찾아오신 그 몸을 가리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은 죄가 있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를 짊어진 죄인으로 찾아오신 몸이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몸은 모든 세상의 육체를, 육체에 있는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오신 그리스도의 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의 몸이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육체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육체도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의 생전에 남편의 법의 아래에 있었지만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벗어난 것처럼 육체가 있을 때에는 육체의 율법이 정죄함을 받지만 마귀 때문에, 그러나 이 육체가 예수님의 육체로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율법이 우리를 다시는 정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우리가 죽어야 할 예수님을 영접하는 죽음입니다. 이거는 인식으로 죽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인식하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거듭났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스틸 생활하는 가운데 이 패러다임이, 이 옛사람과 그 행위가 우리에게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생활을 할 때 정죄함을 받게 되고 내가 또 악을 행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럴 때에 두 번째 죽음은 맞습니다.
그 죄로 다른 율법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다른 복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다른 종교의 형태를 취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찾아가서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이런 죄를 또 짓고 말았네요. 주님, 정말 어쩌면 좋겠습니까? 하고 정직하게 고백할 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이 성령을 더불어 내가 네 죄를 사했다. 네 잘못이 아니다. 회개하고 일어서라. 그럴 때 일어서게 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는 이후로는 그런 알고도 짓는 죄를 점점 횟수가 줄어들고 이제는 육체에게 육체와 그 육체의 행위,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이제는 더욱 성장 성숙을 해서 성령을 따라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되는 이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 절에 다시 읽어보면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지만 이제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음을 당하였으니 이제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칫 우리가 예수님에게 정직한 고백을 놓치게 되면은 마귀는 우리를 또 이끌어서 다른 복음을, 다른 종교에 뭔 선한 행위를 해야, 또 무슨 법을, 그 죄를 이길 만한 그 무엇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그거는 오히려 더 얽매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밤에 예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을 하고, 또 성숙되신 분들은 이제는 성령을 따라 사는 이 성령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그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 저녁에 기도할 때 주님 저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혹 죄가 깨달아지거들랑 회피하지 마시고 숨기지 마시고, 숨기면요 이게 우리 안에 딱 안에 있어서 썩기 시작합니다. 이 썩은 것은 우리에게 외로움을 주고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우리에게 다른 열망을 주기 쉽습니다. 그러나 정직하게 내어 쫓으면 그 아들과 그 아들과 그 육체의 종을 내어 쫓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수요기도에도 우리의 이 육체와 그에 있는 아들을 내어 쫓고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을 따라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중보하는 수종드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합심기도 같이 읽도록 하고 읽은 후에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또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부요하기를 원하는 가난한 심령, 이 심령으로 주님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주께 나아가기
거룩한 리더십을 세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영, 혼, 육이 잘 보존되고 목장과 사역으로 하나님으로 형통하게 하옵소서.
목장과 사역으로 하여
목장입니다. 필리핀 미얀마의 박지부, 제니비 킨자치안, 사웅 파치킨, 엔비 김동현, 박지희, 변희석, 이현지, 이현정, 박지부, 다만 목장의 이지연, 강병기, 박인고, 박영만, 백수견, 변상엽, 성경수, 임공연, 조명자, 최영목, 이지연, 방글라데시 목장의 최승한, 김미옥, 문현아, 박한진, 이정혜, 이남경, 이재식, 최희정, 홍용신, 정은희, 최승환, 글로벌 미션의 주영준, 외국인 형제자매와 김민구, 김성, 성정순, 장지원, 주영준, 무디 목장의 재현태, 박성일, 홍영인, 김도경, 장효경, 재현태입니다. 임공연 집사님, 조명자 집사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시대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특히 대통령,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에 수고하는 분들을 복 주옵소서. 각 가정의 건강과 하는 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갑절이 있게 하옵소서.
있게 하옵소서.
사 세대 교육에 정성을 기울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되게 하옵소서.
아둘람 사역의 큐티청입니다. 교정상담, 부산, 밀양, 창원, 진주, 대구, 청송, 김천교도소, 부산 두란노 상담센터, 이삭, 무디성경신학교, 부산, 제주, 김해, 연산, 광주 캠퍼스, 국제 사이버 신대원을 통해서 거룩한 리더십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부산 씨비에스, 부산 창원 극동방송, 미얀마, 컴패션, 방글라데시, 필리핀과 함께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다가 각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